많이 찾으시죠? 이 쏘나타 차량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G색 바디를 갖고 있고요. 위쪽에 썬루프까지도 보일 거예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보통 인스퍼레이션 등급부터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랑 안에 추가적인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죠. 근데 한 1,800만 원대에는 around view가 없더라고요. 등급만 인스퍼레이션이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빠진 거 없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스 사운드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녀석 바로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쏘나타 DN8 인스퍼레이션 등급을 준비를 했습니다. 등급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인스퍼레이션 아래로 등급이. 근데 인스퍼레이션이 최고 등급인데 여기에서 추가 옵션을 어떻게 넣느냐가 관건이거든요. 보통 이제 DN8 쏘나타가 등급 좀 낮은 게 한 1,600만 원, 1,700만 원에 잡혀요. 가끔 1,800만 원대에 인스퍼레이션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around view가 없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900만 원대로 준비를 했는데요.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브라운 시트, 보스 사운드, 자동 주차 기능까지 빠진 거 없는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19년 5월 등록했고요. 2020년형 모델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강력 추천드리고 싶었던 거는 첫 번째는 인스퍼레이션에서 추가 옵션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1,800만 원대 인스퍼레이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얘네 키로수가 다 12만, 13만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1,990만 원에 가지고 왔거든요. 8만 5천 킬로입니다. 8만 5천 킬로. 아니 막말로 이 1,800만 원대에 12만, 13만짜리 살 거면은 100만 원 더 주고 8만 5천 킬로 사자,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100만 원 더 주고 8만 5천 킬로도 사면서요, 옵션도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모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이 가성비 있는 모델로 추천드리고 싶은 겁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본넷만 단순 교환 있어요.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준비했고요. 앞쪽부터 바로 보시죠. 일단은 이 인스퍼레이션도 그렇고 이 아래 뭐 프리미엄 등급의 소나타들도 그렇고 LED 라이트가 들어가는 건 똑같아요. 근데 인스퍼레이션에는 LED 라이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갑니다. 이게 조금 변경이 된다. 그리고 전면부 그릴 보시면요, 이쪽에 이 레이더판입니다. 현대 마크 겸 레이더판인데 차간거리 유지할 수 있고 아래쪽에 전방 카메라 있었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본넷에는 약간의 돌틈으로 인한 붓터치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리고 좀 놀랐던 게 이게 보니까 전차주가 1인 신조 차량이에요. 1인 신조. 전차주가 어떻게 관리했는지 타이어만 봐도 보인다라고 저희가 몇 번 말씀드립니다. 보통 요런 쏘나타에 외국 타이어 잘 안 넣어요. 맞죠? 인정하죠? 근데 전차주가 미쉐린 타이어로 좀 갈아놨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미쉐린 써져 있습니다. 미쉐린. 자, 뒤쪽으로 한번 쭉 와보실게요. 뒤 타이어도 미쉐린 들어가 있고요. 뒤 타이어 tread도 80% 정도 남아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이쪽은 좀 준수하네요. 자, 외판 같은 경우에는 쥐색 바디를 갖고 있으면서 요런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안에만 살짝 볼까요? 브라운 시트, 요 대시보드까지도 브라운이 쫙 들어가는 거. 그냥 실내만 봐도 이뻐요. 실내는 들어가서 보는 걸로 하고요. 자, 뒤에 테일 램프는 약간 사슴뿔을 연상케 하는 이런 일자로 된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면서 트렁크 공간. 아, 전동 트렁크 빠졌다고 섭섭해 하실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원래 쏘나타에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얘 풀옵션입니다. 전동 트렁크는 원래 안 들어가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준수한 수납 공간을 갖고 있고요. 아래쪽에 수납 공간 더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뒤쪽 휀다부터 한번 볼게요. 자, 외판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준수합니다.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없고요. 이게 쥐색 바디다 보니까 관리가 되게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문콕으로 인한 붓칠이 있을 수도 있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2열 컨디션, 가죽 컨디션만 한번 봐주세요. 브라운으로 깨끗하죠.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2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근데 쏘나타급에는 사실 이런 윈도우 커튼이 잘 없거든요. 요거 들어가 있고, 저기 walk-in 시트 쪽 보시면은 walk-in 시트 보통 버튼이 두 개잖아요. 얘는 버튼이 3개 들어갑니다. 현대였나? 현대가 2019년식부터인가 릴렉스 모드를 이제 추가로 계속 넣고 있어요. 이 모델도 풀옵션 모델이니까 조수석 릴렉스 모드가 있다. 1열 한번 볼게요. 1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측후방 경보장치 포함이 되어 있죠. 보통 요 쏘나타급에는 사운드가 보스가 절대 들어갈 수가 없는데 얘는 보스를 들어갔어요. 옆에 메모리 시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이쪽으로 가죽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사용감은 어느 정도 있지만 깨끗합니다. 그리고 요 차량 이쪽에 퀄팅 들어가는 부분들도 너무나도 멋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딱 보시면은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전자계기판 이거 around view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로 뒤에 차가 뭐가 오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전자계기판도 있고 10.25인치 내비게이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옵션은 상당히 괜찮아요. 안에 들어가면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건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파노라마 선루프도요. 자, 이렇게 1열에 탑승해 했고요. 스마트키는 두 개 있는데 버튼 되게 많죠. 이거 자동 주차 기능까지도 지원을 합니다. 자, 시동은 현재 걸려져 있고요. 현재 이 차량 위쪽부터 선루프 한번 볼게요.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여러분들. 선루프 닫힐 때 부드럽게 잘 닫히고요. 유리 닫힌 다음에 커튼이 닫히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근데 위에 재질도 일반 천재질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재질이네요. 제가 이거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에 뭐 있어요? 카메라 버튼이죠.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갑니다. 빌트인 캠 옵션. 그리고 요거는 그냥 틸팅, 뒤에 리어 전동 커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쏘나타에 사실 이런 옵션들이 안 들어가거든요. 특히 보스 사운드, 저 리어 전동은 제네시스에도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쪽에 가운데 보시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가능하지만 요거 그대로 블루링크 사용하시면서 2분할해서 쓰시면 더 좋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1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전부 다 가능해요. 거기에다가 핸들 열선, 뭐 풀 오토 공조기 있는 건 당연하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되게 넓습니다. 이쪽에 핸드폰 놓으면 무선 충전도 되고요. 12V 시거잭 1개, USB 잭 1개, 버튼식 기어 뒤쪽으로 버튼 꽉 차 있죠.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자동 주차 기능 들어가 있고요. Armrest 공간도 이런 식의 공간. 핸들도 보여주시면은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반자율 주행, 즉 스마트 센스 옵션이 추가가 됐죠. 계기판 보기 전에 위쪽 한 번만 먼저 볼까요? 이쪽에 잘 안 보이실 텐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요 1,900만 원대 인스퍼레이션, 특히나 이 85,000km면은 이렇게 풀옵션 기준이면은 당연히 2,100만 원, 2,200만 원이 하더라고요. 오늘 이 차량은 정말 저렴합니다. 저렴한 이유도 없어요. 굳이 있다면 흰색이 아니라는 거? 근데 그것 때문에 200만 원을 더 줄 필요도 없잖아요. 전자 계기판도 들어가 있으니까 그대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around view까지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DN8 쏘나타 차량 보셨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85,000km에 완전 풀옵션의 차량 1,990만 원이면은 정말 괜찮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800, 1,900만 원짜리 차가 보통 10만에서 12만 킬로를 주행했고 around view HUD가 빠진다는 조건인데, 오늘 이 차량은 85,000km에 그 모든 옵션을 다 갖고 있다는 거를 계속해서 강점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옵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 차량 선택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